오늘은 약간 핀터레스트의 약간 이런 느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래서 옷도 핑크색으로 한번 입어봤어요. 이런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 현대백화점 면세점에서 파는 뷰티 제품들로 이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스킨케어부터 할게요. 아이소이 거 먼저 피부에 발라줄게요. 제가 현대백화점 면세점에 들어가 보니까 처음에는 백화점 면세점이니까 명품 브랜드 이미지가 되게 강해가지고 그런 거밖에 없겠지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요즘 새로 들어온 신상 브랜드를 보니까 친숙한 브랜드들이 많은 거예요. 의외라서 깜짝 놀랐어. 아무래도 면세점에서 구매를 한다고 해도 조금 가격대가 있으면은 구매하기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요. 근데 친숙하고 자주 사용하던 브랜드들도 있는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는 거? 만약에 화장품 놓고 가는 저같이 무계획의 사람들은 그런 거 이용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선크림으로 구달 거를 써줄게요. 구달 청귤 비타C 잡티 토너크림. 이거 토너크림이다 보니까 목 같은 데는 이렇게 톤 맞추기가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로 발라주면은 얼굴 색깔이랑 톤 맞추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사실 메이크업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이걸 따라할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 들긴 하지만 최대한 비슷하게 해보겠습니다. 오늘 쿠션은 정샘물 스킨누더 커버레이 쿠션 19 페어라이트를 쓰고 이번에 새로 구매했어요. 그래서 완전 새 거예요. 현대백화점 면세점에서도 정샘물 쿠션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이렇게 양 조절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주고 요즘 벚꽃이 막 피기 시작했는데 여러분은 벚꽃 보러 가셨나요? 저는 퇴사하고 나서 본가에 갔다 왔는데 본가는 아직 벚꽃이 덜 펴가지고 못 봤어요. 내년에는 벚꽃 보러 일본에 가고 싶어요. 벚꽃 피는 시즌에. 일본만의 벚꽃 감성을 한번 누려보고 싶은, 많이 두드려야 잘 안 무너진다 그랬어. 이렇게 베이스를 깔아줬어요. 그리고 바닐라코 제품으로 파우더링을 한번 해줄게요. 요즘은 속광 메이크업이 또 돌던데 저는 그런 광 메이크업이 잘 안 어울리는 느낌인데 보니까 또 너무 예뻐가지고 따라 해보고는 싶고 또 근데 나한테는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1차로 해보셨고요.
그리고 나서 저는 쉐딩으로 먼저 윤곽을 잡아줄게요. 쉐딩은 에뛰드 제품을 사용할 건데 현대백화점 면세점에 에뛰드 제품이 들어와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던 분이 계신가요? 저는 놀랬어요, 되게. 에뛰드 하면은 로드샵 브랜드라는 이미지가 강해서 백화점 면세점에 로드샵이 들어가 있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에뛰드가 입점해 있더라고요. 명품 브랜드 제품만 구매하는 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 사용하던 제품도 면세점에서 구매할 수 있다는 거니까. 브러쉬를 이걸로 좀 바꿔서 여기 있잖아요. 머리 라인부터 이렇게 치고 안으로 들어와줘요. 여기가 이렇게 깎아나가게. 근데 이게 머리랑 이어지지가 않으면은 부자연스러울 수 있어서 머리부터 자연스럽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리고 저는 여기가 조금 꺼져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건들지 않고 오히려 하이라이터로 나오게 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여기가 좀 이따 블러셔랑 이렇게 이어지게 하면 또 자연스럽게 될 수 있어서 과감하게 안으로 들어올게요. 여기 턱 밑에 라인으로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 아래쪽을 쉐딩을 해줘야 여기 위에가 밝아서 그렇게 보인다고 해서 여기 아래쪽을 쳐줍니다. 그리고 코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 코 쉐딩도 에뛰드 그대로 쓰는데 조금 연한 색으로 이 뼈 라인 그대로 지금 그림자 진 이대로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제 요즘 고민은 볼패임인데 요즘 살이 좀 많이 빠져가지고 더 패여 보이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진 찍으면은 볼이 너무 패였어. 그냥 그러려니 하긴 하는데 뭔가 마음에 안 들어. 코 볼은 여기만 이렇게 해줄게요. 조금 진한 색으로. 그리고 나서 아이 메이크업을 바로 해볼까요? 데이지크 섀도우 팔레트 13 쿨 블렌딩. 완전 봄봄봄하죠? 요즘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아까 그 사진을 보면은 언더가 조금 더 핑크기가 돌고 위에는 속눈썹으로 포인트를 준 느낌이어서 위에 부분은 이 색깔로 이런 좀 옅은 브라운 계열로 칠해줄게요. 조금 더 pinky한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서 이 색깔을 조금 추가할게요.
Pinky pinky한 이거를 밑에다가 음영을 줄게요. 언더가 좀 있어야 이 중앙부가 짧아 보여서 언더 메이크업을 조금 더 신경 쓰는 편인 것 같아요. 속눈썹으로 하면은 전 여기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롬앤 베러 댄 치크 파인 누드, 이거는 블러셔 색깔인데 이거 진짜 지금 제가 두 번째 재구매해서 쓰는 거예요. 근데 현대백화점에도 롬앤이 들어와 있다는 사실. 여기 보면은 여기 이렇게 이 언더 라인 그대로 조금 붉은 색깔이 들어가 있는데 그만큼의 붉은 색깔이 없어가지고 제 메이크업 통은 이거예요. 종이백으로 만드는 거 화장품 막 넣어서 막 이렇게 꺼내서 쓰기도 하거든요. 아무튼 아까 쓴 이 색깔로 여기 라인을 조금 더 잡아줄게요. 뒤트임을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라인을 조금 빼줍니다. 머지 제품 여기 뒤트임은 라인을 좀 더 그려줄게요. 눈썹이 조금 진한 편이라 탈색을 하긴 하는데 탈색이 제대로 색깔이 안 빠져서 키스미 제품으로 눈썹 브로우를 조금 해줄게요. 자연스럽게 앞머리는 이런 식으로 살리는 게 좀 유니크하게 예쁜 것 같아서 앞머리를 이렇게 살릴게요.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블러치크 체리 블러 여콜라한테 너무 잘 맞는 제품이어서 이거를 먼저 깔아줄게요. 물론 이 릴리바이레드도 현대백화점 면세점에 입점해 있다는 사실. 쉐딩을 아까 이렇게 쳤으니까 여기랑도 이어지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완전 딸기 우유 빛깔 색깔인데 카메라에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이거를 1차로 한번 깔아줄까요? 코 밑에, 턱, 이마. 제가 잘 따라하고 있는 게 맞을까요? 여기 코 아래 U자로 하고 여기도 한번 핑크기 돌게. 조금 더 아래 글로시한 게 있어야 되는데 투푸콜스쿨 이걸로 애교살을 조금 강조를 해줄게요. 클리오 프리즘 에어 섀도우 스파클링 조금 이런 색상이거든요. 아래를 강조를 해줄게요. 이거밖에 날 살릴 길이 없는 것 같아. 아이라인도 릴리바이레드 제품으로 일단 오늘 속눈썹도 붙일 거기 때문에 점막을 더 채워줄게요.
다시 여기 어두운 색깔로 아이라인을 스머징 해줄게요. 하이라이트를 해볼까요? 얘는 글린트 듀이문이라는 하이라이터고요. 글린트도 <laughs> 현대백화점 면세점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 이거를 코 쪽 이렇게 해주고 일단은 속눈썹을 붙여야 될 것 같은데 속눈썹을 일단 붙이고 올게요. 언더는 세워서 좀 뭉치게끔 이렇게 해줬고 이제 입술을 발라볼게요. 입술은 에뛰드 픽싱 틴트 18호거든요. 근데 이게 먼저 여기에 발라놓으면은 밥을 먹어도 잘 안 지워져서 이거를 일단 우선 밑에다가 깔아줘요. 조금 글로시해야 하나 싶어서 이게 제가 제일 갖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좀 글로시한 제품이라 이거를 발라줄게요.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습니다. 현대백화점 면세점에 진짜 다양한 브랜드가 입점해 있죠. 머리는 지금 파마가 되어 있는 상태긴 한데 조금 파마를 풀고 밑에를 볼륨을 살려볼까 해요. 짜란! 머리도 하고 왔습니다. 이거는 볼륨 살리려고 꽂아놨는데 <laughs> 분수처럼 귀엽게 됐네. 오랜만에 봄 고데기를 해봤고요. 봄 고데기 법은 화상의 <laughs> 위험이 있기 때문에 따로 찍진 않았는데 다음에 기회가 되면 녹화를 해볼게요. 끝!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